여러분들, 이 소식 아직 모르셨다면 정말 큰일 납니다. 유월 일일부터 전월세 신고 안 하면 무조건 과태료입니다. 그냥 무시하셨다간 어느 날 갑자기 날아오는 삼십만 원짜리 고지서에 깜짝 놀랄 수도 있습니다. 이건 절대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십오 년 유월부터 본격 시행되는 전월세 신고제에 대해 하나하나 쉽게 풀어드릴 테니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시니어 지혜스쿨입니다. 요즘 시니어분들 사이에서 부쩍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전월세 신고제? 그게 뭔가요? 우린 전세로 오래 살고 있는데도 신고해야 하나요? 안 하면 진짜 과태료 나오나요? 이런 질문들인데요. 네. 이제는 정말 신고하셔야 합니다. 안 하시면 바로 과태료가 나옵니다. 이 제도는 사실 이천이십일 년에 이미 한 번 도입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시행 초기부터 혼란이 있었고 과태료를 바로 부과하지는 않았어요. 그랬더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신고 안 해도 되나 보다 하고 그냥 지나쳤죠. 하지만 그 유예 기간이 이제 끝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부터는 정식 시행되는 겁니다. 이제는 신고 안 하면 무조건 과태료입니다. 그럼 도대체 뭘 신고하라는 거냐 하면 바로 주택임대차 계약 내용을 신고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 전월세 계약을 체결한 임대인과 임차인이 계약 날짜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계약 내용을 신고해야 하는 제도입니다. 신고해야 하는 계약의 기준은 이렇습니다. 보증금이 육천만 원 초과이거나 월세가 삼십만 원을 넘는 계약이라면 예외 없이 모두 신고 대상입니다. 전세든 월세든 관계없고 아파트는 물론이고 빌라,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심지어 고시원, 기숙사 같은 준주택도 해당됩니다. 혹시 나는 공장 안에 있는 숙소인데 괜찮겠지? 하시는 분 계시죠? 그런 것도 포함됩니다. 일반적인 주택뿐 아니라 상가나 공장 안에 딸린 주택도 신고 대상입니다. 신고 방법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주민센터가 가깝다면 직접 가시는 게 가장 속편하고 인터넷이 편한 분들은 온라인 부동산 거래 관리 시스템에 접속하여 할 수 있어요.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서도 가능합니다. 전입신고를 하다 보면 연결돼 있어서 쉽게 신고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점, 임대인이나 임차인 어느 한쪽만 신고해도 됩니다. 계약서에 공동 날인만 되어 있으면 되니까요. 이 말은 곧 임차인 혼자라도 신고할 수 있고 임대인이 해줘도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가끔 어떤 분들은 확정일자 받았으니까 신고했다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확정일자 받은 것과 전월세 신고는 완전히 다른 절차입니다. 확정일자는 임대차 계약서에 도장을 받는 거고 전월세 신고는 계약 내용을 행정기관에 등록하는 거예요. 이걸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 국토부에 따르면 확정일자만 받고 신고를 안 한 경우가 일 년에 이십오만 건이나 된다고 해요. 이건 과태료 대상입니다. 난 확정일자는 받았는데요 해도 신고 안 한 걸로 간주된다는 거죠. 자, 그럼 과태료는 얼마일까요? 계약 체결 후 삼십 일이 넘으면 이만 원에서 최대 삼십만 원까지 부과됩니다. 이전엔 최대 백만 원까지 부과하겠다고 했는데 임차인 부담이 크다는 지적에 따라 삼십만 원으로 완화됐습니다. 그러나 거짓 신고를 할 경우엔 여전히 최대 백만 원입니다. 예를 들어 보증금을 일부러 줄여서 신고하거나 임대기간을 사실과 다르게 기입한 경우가 해당됩니다. 그냥 깜빡하고 늦게 신고한 경우는 최대 삼십만 원, 고의로 사실과 다르게 신고하면 백만 원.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주민센터 방문이 어려운 분들은 자녀나 대리인을 통해서도 신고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공동 서명된 계약서 원본을 반드시 가져가셔야 해요. 이 제도는 정부 입장에서는 임대차 시장을 투명하게 관리하고 임차인들이 계약 내용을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전엔 집주인이 월세를 올려도 기준이 없었는데 이제는 과거 계약 내역이 모두 남기 때문에 무리하게 인상하는 걸 막는다는 취지입니다. 반대로 일부에선 이거 임대소득 노출돼서 세금 더 내는 거 아니냐는 걱정도 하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임대인들 입장에선 세금 부담이 늘어날 수 있어서 임대료를 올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도가 좋기만 한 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건 의무입니다. 선택이 아니에요. 이제는 몰라서 안 했다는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계도 기간이 충분했거든요. 신고 안 하면 무조건 과태료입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전월세 계약 후 삼십 일 이내 신고. 보증금 육천만 원 초과 또는 월세 삼십만 원 초과 시 신고 대상. 신고는 주민센터 또는 온라인으로 가능. 확정일자 받았다고 끝난 게 아님. 지연 시 과태료 최대 삼십만 원. 거짓 신고 시 과태료 백만 원. 여러분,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꼭 주변 분들께도 알려주세요. 특히 고령의 부모님, 자녀분들이 대신 알아서 처리하고 계신 경우 이 내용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행정제도는 한번 놓치면 뒤늦게 후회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시니어 지혜스쿨은 앞으로도 시니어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를 알기 쉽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중요한 정부 정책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